안녕하세요, 셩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핫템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같은 집순이한테도 정말 인기 많은 아이템인데요. 바로 거치대예요. 근데 이게 일반 거치대와는 정말 다른 거치대인데 바로 짠! 오주주 맥세이프 자바라 거치대예요. 이게 일반 거치대와는 다른데요. 뭐가 다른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QR로 해가지고 조립하는 영상을 봤는데 엄청 쉬워요. 여기에 있는 일단 이걸 빼서 먼저 이걸 빼고 여기 볼에다가 이거를 끼워요. 끼고 얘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얘를 돌려줍니다. 돌려서 얘를 꽉 잠궈주고 그 다음에 이 손잡이를 여기에 이렇게 돌려가면서 넣어줘요. 끝까지. 오, 딱 이렇게 다 넣어줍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끝. 엄청 간편하죠? 이것도 이렇게 360도 회전이 또 가능해요. 진짜 좋죠?